자, 우리의 목적지 궁원안과 미야하라 아이스크림. 미야하라 아이스크림. 그쪽 맞나 건주야? 그거 아닌 것 같은데? 저쪽. 이거 니는 뭔데? 올라보라, 보라, 보라. 이게 뭐지? 아, 아이가. 차 가게가. 근데 되게 좋은데, 이도? 아, 디저트 가게인가? 오. 구경하면 돼, 구경. 이거 되게 잘 해놨어.
분위기 너무 좋은데요?
해리포터 같지? 오. 뭔지 모르지만. 아이, 디저트 가게네. 아. 뭔지 모르겠다, 막. 좋네. 본격적으로 가볼까? 본격적으로 가자. 줄 서보자. <laughs> 줄 서야지, 뭐, 방법 없이 뭐. 아, 이게 그거라, 이거지?
네.
<laughs> 근데 좀 잔인한 거 아이가?
근데 되게 아이디를 잘 했다네요.
아, 안가 쌤이니까.
네, 아까니까 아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종류는 됐나 맞네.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, 한국어 지원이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다. 일단 과일로 가자. 제일 무난할 것 같다. 뭐 치즈, 초콜릿 이런 거는 좀 많이 갖고. 선택했나? 마음에 준비를 했나?
잠시만, 뭐가 제일 인기인지 모르겠어요. 잠시만요. 인기 있는 걸.
<laughs> 야, 눈 있는 게 제일 인기 있다며.
아니, 그 눈도 다 선택 가능해요.
아, 이제 한국어 지원 안 되면 이제 어쩔 수 없다.
앞으로 많고.
응. 과일로 가자, 과일로 가자. 맛은 다양하게 있는데. 아, 그제 그 설명 드려서 해라. 그 방법이 그밖에 없이 싶다.
예.
아, 한국어 지원 좀 좋은데, 씨. 한국어 지원 안 해주네. 일본어까지 딱 해주네.
이번 해줘요?
일본어 있어.
네, 예.
Only one.
Only one.
$100.
Only one? 됐나?
오늘 하나만 시켜.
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
181號，谢谢您，选两个点
토핑. 아, 토핑도 진짜 다양하네.
啊，再一个土凤，那个你们有
이거는 불러주고.
凤凰你可以选这个，它里面是香脆蛋黄。
오케이.